영어 어렵다고 생각하시죠? 하지만 영어는 그런 영역이 아니야. 왜냐하면 원어민들은 누구나 다 해. 지나가는 영국 개도 주인이 영어로 말하면 다 알아들어. 그런데 우리는 왜 영어가 어려울까요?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처음부터 너무 뜬구름 잡는 것부터 공부하기 때문이야. 영어는요, 원어민이 지금 이 순간에도 쓰는 패턴들을 먼저 여기다 넣어야 돼, 이 부분에. 그리고 그걸 계속 계속 반복해서 말해보는 거야. 그래서 중요한 건 재능이 아니라 습관입니다. 습관이 되면 힘이 안 들고, 힘이 안 들면 꾸준히 하게 되고, 꾸준히 한 사람 치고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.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. 제가 여러분의 영어 습관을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. 그리고 또 여러분이 권아나 스쿨에 꼭 입학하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든 실전 영어 회화 패턴 665 워크북이 출간됩니다. 666은 조금 위험해요. 그래서 하나 빼서 665. 이 책 안에는요, 짧은 문장부터 시작해서 그 문장들을 조합해 긴 문장으로 말하는 실전 테크닉이 전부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결정 하나를 했습니다. 이 워크북 가격을 여러분께 무료로 나눠드리기로 했어요. 택배비 내시고요. 따로 구매는 불가능. 쏘리. 그냥 한 달만 하고 그만두셔도 교재 드려요. 돈 버는 거예요, 여러분. 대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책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여러분 씹어 드셔야 됩니다. 솔직히 말하면 제가 예전에 교보문고 판매 1위 했던 교재들보다 이번 책에 더 심혈을 기울였습니다. 막 요즘은 교재 없이도 공부할 수 있다 하지만 사실 책이 있는 공부와 없는 공부는 효율도 마음가짐도 하늘과 땅 차이인 거 여러분 아시죠? 사람들은 결국 가치에 투자를 합니다. 시간을 쓰고 돈을 쓰는 이유는 나의 가능성을 더 끌어올리고 싶기 때문이죠. 2026년 재미있게 배우면서 나의 가치를 높이는 선택. 권아나 스쿨에서 부담 없이 시작해보세요.